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큐 파이브 English입니다. 오늘은 collaboration, cooperation, 협업, 협동 이렇게 우리말로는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는데 영어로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두 단어에서 제일 앞쪽에 있는 co라는 것은 함께라는 뜻을 갖습니다. 그래서 collaboration은 거기에 labor 있죠. 노동, 힘쓴다, 함께 힘쓴다가 직역인데요. 동사는 collaborate입니다. collaborate 혹은 collaboration은 개인의 목적보다는 공동의 목적을 위해서 서로 협동, 협업한다 이런 내용이 강합니다. 이타적 통합이다. 서로를 위해서, 각자가 아닌 서로를 위해서 통합하고 협업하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함께 노동한다. 그래서 work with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cooperation, operate라는 게 운영, 작동 이렇잖아요. 함께 작동한다, 운영한다. 여기서 꼭 기계만 operate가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어떤 조직 내에서 활동하고 그런 것도 operate로 할 수 있는데요. 동사는 당연히 cooperate입니다. cooperate는요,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 혜택을 위해서 그 순간 함께 하는 것뿐입니다. 즉, 필요에 의해서 분업이나 분담을 한다는 뜻으로 이타적 그런 내용 없습니다. 자, 그럼 이 두 단어가 들어간 예문을 하나하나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We should cooperate with the U S. 우리는 미국과 협동 또는 협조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느낌 오시죠, 이제는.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입니다. 그냥 하나가 되는 거죠. 미국을 위한 것이 아닌 거죠. 그리고 함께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전치사가 올 경우 누구와 하게 되면 with가 오게 되죠. 그 다음은요. They are fully cooperating with the investigation. 그들은 수사에 전적으로 협조하고 있다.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수사를 위해서라기보단 나 편하기 위해서 빨리 수사 제대로 끝내고 나 좀 편히 쉽시다. 그러한 내용이 조금 강하게 들리죠. 물론 꼭 무조건 그렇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러한 뉘앙스가 들어가죠. He hoped to expand cooperation and trade between the two countries. 두 나라 사이에 the가 붙었다는 얘기는 이미 앞뒤 관계를 통해서 두 나라가 나왔다는 얘기죠. 그는 두 나라 양국 간의 협조와 무역을 확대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렇게 희망했다. 이렇게 되는데 cooperation, 국가 간의 관계 아시잖아요. 이타적인 것보단 나를 위한 것이 먼저라는 거죠. 그 다음은 collaborate인데요. collaboration 명사로는요. Young people should learn how to collaborate. 젊은 사람들은 어떻게 협업해야 하는지를 배워야 한다. 협업을 통해서 서로를 돕고 이타적으로 행동하고 이런 걸 배워야 된다. 그런 내용이죠.
그 다음입니다. Band members isolated from one another and collaborated over FaceTime and Zoom. 밴드 구성원들, 아마 어떤 음악 밴드일 수 있겠는데요. 그 구성원들이 서로 서로 고립됐다, isolate 됐다는 말은 뭐죠? 서로 떨어졌다는 얘기죠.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대면 접촉이 제한되는 이런 상황인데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협업을 했죠. 서로를 위해서 over FaceTime and Zoom. 요즘에는 화상 수업이라든가 화상 회의가 익숙함에 따라 이 두 단어는 아주 익숙하죠, 이젠. 그럼 over는 뭐죠? 일반적으로 내가 어디에 접속했다 그러면 I'm on입니다. I'm on the internet. 그런데 over라는 것은 나와 상대방이 서로 주고받는다. 통신이 왔다 갔다 한다. 이 느낌이 over예요. 그래서 서로 간에 Zoom과 FaceTime으로 협업을 했다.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International collaboration is fundamental for the development of science. 국제적인 협업은 fundamental, 근본적이다. 전에 저희 과거 강의에서 다룬 바 있지만 아주 근본적으로 중요하다는 느낌이겠죠. 핵심에 있다 이런 내용인데 과학의 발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죠. 과학이 발전되려면 국제적 협업이 꼭 필요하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말상으로는 구분이 좀 애매했는데 영어적으로 보니까 한 방에 구분이 돼버리죠. Cooperate, cooperation, 그리고 collaborate, collaboration 이렇게 다뤄봤고요. 다음 시간엔 우리가 시위하다라고 주변에서 많이 쓰는 단어가 protest 그리고 demonstrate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